안녕하세요. 창난젓을 한 통 사왔는데 창난젓을 한번 무쳐보겠습니다. 일부는 무쳐져 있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양념을 해서 무쳐볼게요. 창란젓이고요. 통깨, 후추, 포도주, 참기름, 이건 고추인데 제가 썰어놨어요. 일부. 이렇게 청양고추 넣고 무쳐도 맛있습니다. 양파, 마늘, 대파, 이거는 작은 파프리카거든요. 파프리카가 좀 연해서 파프리카를 넣는데 없으시면 안 넣어도 돼요. 미니 파프리카예요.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젓갈 무치려면 이제 이렇게 파를 이렇게 좀 다져서 이렇게 마늘도 여기다가 이렇게 젓갈을 넣고요. 요즘 젓갈은 좀 삼삼하게 무치는데 그래도 좀 간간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양념을 더 넣으면 좀 삼삼해서 더 그런 부분이 좋더라고요. 포도주를 먼저 넣고요. 한 수저 정도 후춧가루 좀 넣고 먼저 좀 버무릴게요. 파프리카 좀 넣고요. 고추 넣고 양파 넣고 파 넣고 마늘 넣고 통깨 한 2수저 정도 넣고요. 참기름 2수저 정도 넣고요.
예, 고춧가루를 한 숟가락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고춧가루를 한 수저 넣겠습니다. 조청 반 수저만 넣을게요. 이 수저하고 이 수저하고 이 수저를 하나면 이 수저로는 반 수저예요. 좀 부드러운 맛이 나라고. 야채를 듬뿍 넣어가지고 젓갈을 무쳐봤어요. 근데 맛이 좋으네요. 젓갈 사시면 이렇게 양념을 많이 넣으셔가지고 무쳐서 잡숴보세요. 삼삼하니 굉장히 맛있네요. 다 되었습니다.